샬롬, 에녹의 기도학교입니다. 부르짖는 기도는 우리의 답답하고 암울한 현실과 삶을 시원하고 가슴 뛰는 밝은 현실로 변화시켜주는 가장 탁월한 방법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의 삶에 대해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분명 우리 인생의 길을 인도하시고 지도하십니다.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여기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시편 삼십이 편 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그런데 우리 자신은, 나 자신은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하심에 대한 어떤 반응을 가지고 있는지요? 나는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에 대해서 가슴 벅찬 기쁨과 소망과 설렘으로 가득 차 있는지요? 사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현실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하심에 대해서 소망으로 가슴 뛰는 설레임과 감동이 있어야 정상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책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에 대해서 우리의 가슴이 충분히 크게 감동적으로 뛰게 만들 책입니다. 책 제목은 스티븐퍼틱의 선포 기도입니다. 표지에 보면 아마존 종교 베스트셀러 일 위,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선포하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은이를 봅니다. 지은이 스티븐퍼틱, 미국에서 초고속 성장을 이룬 십 대 교회 중 하나인 엘리베이션 교회 담임 목사. 그가 교회를 일군 이야기말로, 이야기야말로 여호수아처럼 대담한 믿음의 여정이었다. 그는 사우스 캐롤라이나 주의 몽커스 코너라는 작은 마을에서 자랐으며 십 대 시절에 대도시의 교회를 세워 인생들을 변화시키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 후에 스티븐과 여덟 가정이 집을 팔고 직장을 그만두고 노스캐롤, 노스캐롤라이나 주 샬롯으로 이사와 교회를 세우면서 그 비전은 현실로 이루어졌다. 그에게는 하나님이 그분의 영광을 위해 샬롯을 뒤흔드시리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생명을 불어넣겠다는 일념으로 열심히 뛴 지 사 년 만에 엘리베이션 교회는 수많은 생명을 믿음으로 이끌어 출석 교인만 해도 육천 명이 넘는 교회로 발돋움했다. 이런 폭발적인 성장으로 엘리베이션 교회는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이천구 년에 아웃리치지에 미국에서 가장 빨리 성장하는 십 대 교회에 선정되었다. 스티븐이 전하는 메시지의 핵심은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라는 혁명적인 믿음이다. 하나님의 목적을 우리 시대에 이루기 위한 그의 열정을, 그의 열정은 샬럿을 넘어 미국 전역으로 뜨거운 불길처럼 번지고 있다. 스티븐은 노스 그린빌 대학에서 커뮤니케이션 학위를, 남침례 신학교에서 석사, 신학 석사 학위를 받았다. 현재 아내 홀리와 두 아들 일라이저 그레임과 함께 샬럿 지역에서 살고 있다. 저서로는 스티븐 퍼틱의 죽도록 믿어라가 있다. 제일 뒤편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포 기도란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에 대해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개입을 요청하는 대담한 기도이다. 태양아 너는 기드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여호수아 십 장 십이 절. 선포 기도에 관한 다섯 가지 코드. 일. 선포 기도는 목표 기도이다. 이. 선포 기도는 구체적인 기도이다. 삼. 선포 기도는 계속 기도이다. 사. 선포 기도는 사소한 기도이다. 오. 선포 기도는 공동체 기도이다. 선포 기도의 삶으로 가기 위한 오 단계. 일. 하나님의 말씀에 예라고 대답하라. 이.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여 담대히 요청하라. 삼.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을 구체적으로 구하라. 사. 응답을 기다리며 최선을 다해 행동하라. 오. 이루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라. 기도의 무기력증을 걷어차고 대담하게 기도하라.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도록 기도하라. 하나님의 크신 역사에 참여하라. 이 시대의 여호수아가 되라. 지금 너무나 벅찬 상황을 헤쳐나가고 있는 중인가? 불치병, 깨질 대로 깨진 가정, 사고뭉치 자녀, 사업의 위기 등 불가능한 상황이 있는가? 여호수아처럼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라.
가족을 위한 선포기도. 가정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선포합니다. 가족 간의 대화가 단절되고 신뢰가 무너져 깊은 상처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이 모든 상황이 회복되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자녀를 위한 선포기도. 자녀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선포합니다. 아이들이 세상을 사랑하고 잘못된 길로 가고 있어 깊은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아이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가 되어 의롭고 빛나는 삶을 사람이 되도록, 되도록 만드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믿습니다. 일터를 위한 선포기도. 일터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직장의 상사와 이기적인 동료가 있어 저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직장은 하나님의 것이며 직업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것입니다. 직장이 에덴 동산처럼 되게 해 주십시오. 저는 끝까지 주님을 신뢰합니다. 자, 앞부분으로 다시 가보도록 합니다. 추천의 글을 음, 많지만 이 중에 몇 가지를 골라서 읽어드리도록 합니다. 온누리교회 대학청장 청년본부장 이상준. 이 책은 십육 세 소년의 꿈을 이루어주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다. 하나님의 꿈은 나이와 지역과 문화를 초월한다. 그것은 마치 영원한 소망의 씨앗이 시간 속에 심겨진 것과 같기 때문이다. 행동하는 믿음, 추진하는 믿음, 전염시키는 믿음, 균형 잡힌 믿음, 이것이 저자가 경험한 믿음의 세계다. 십육 세에 시작해서 삼십 세에 이 모든 것을 경험하다니 저자는 하나님의 꿈과 약속에 대한 반응 속도가 달랐다. 나도 여러분도 믿음의 반응 속도가 진리와 성령 안에서 가속되기를 바라며 믿음의 야성을 잃은 크리스찬에게 이 책을 강력하게 추천한다. 에드영 펠로십교회 담임 목사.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하기가 정말 쉽다. 하나님의 능력이 모자라서가 아니라 우리 믿음이 모자란 탓이다. 우리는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만 바랄 뿐 그 역사를 믿는 믿음으로 행동하지를 않는다. 이 책에서 내 친구 스티븐 퍼틱은 단순한 바람이라는 안전지대를 나와 초자연적인 기대의 영역으로 들어가라고 강권한다. 이 책을 통해 소망과 기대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기 위한 출발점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깨달을 것이다.
브래드 로메닉, 캐럴 캐틀리스트 회장, 스티븐 퍼틱은 촉매제다. 그리고 이 책은 필독서다. 이 책이 당신을 뒤흔들어 열정을 일으킬 것이다. 이 책은 평범한 삶에 안주하지 말고 대담해서 하나님께 불가능한 일을 요청하라고 외치는 소리다. 아마존 독자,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에 대한 나 자신의 믿음에 큰 도전을 주는 책이다. 하나님이 불가능한 일을 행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때로는 믿기가 너무 어려웠다. 이 책은 내 가족, 내 직업, 내 미래에 대해 하나님께 더 높은 차원의 신뢰를 가지도록 했다. 아마존 독자, 이 책을 읽으면서 나의 대부분의 기도가 너무나 작고 보잘것없으며 안전한 것만 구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이 책은 나의 작은 기도를 바꾸어 주었다. 목차 부분을 한번 봅니다. 파트 일. 대담한 믿음 열기. 이것이 선포기도다. 일. 하나님의 역사의 한복판에 서라. 이. 내가 이 시대의 여호수아다. 삼. 불가능은 있다. 그러나 불가능은 없다. 파트 이. 대담한 믿음 배우기. 말씀 선포가 능력이다. 일. 하나님을 먼저 하나님을 알라. 이. 나 자신에게 말씀으로 선포하라. 삼. 내 삶의 현장에서 말씀을 행함으로 선포하라. 파트 삼. 대담한 믿음 훈련하기. 범사에 선포하며 기도하라. 일. 기도 응답이 없을 때 더 대담하게 선포하라. 이. 하나님을 바꾸려 하지 말고 내가 바뀌도록 선포하라. 삼. 최고의 기도, 남을 위해 선포하며 기도하라. 사. 하나님께 명령만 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 순종하라. 오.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이루어지기까지 작은 성공을 쌓아가라. 파트 사. 대담한 믿음 누리기. 담대한 선포 기도로 승리하라. 일. 가슴이 아파도 잘못을 깊이 인정하고 인정하라. 이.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께 맡기라. 삼. 영광을 맛보려면 순종의 대가를 기꺼이 지불하라. 사. 지금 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라. 프롤로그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대담한 믿음으로 선포하며 기도하라.
이 책은 바로 믿음을 찾, 찾는 법을 알려주는 책이다. 나는 그런 믿음을 대담한 믿음이라 부른다. 이 책을 다 읽고 나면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 단순한 생존이 아닌 거대한 계획을 세우셨음을 깨달을 것이다. 상상도 못했던 놀라운 일을 하게 되리라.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고 경험, 경험하게 되리라. 우선 밝혀둘 것이다. 이 책은 포근한 담요가 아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당신 마음의 일대 파란을 일으키는 것이 나의 목적이다. 차단기 스위치를 내려 당신의 불안감과 두려움이 숨어있는 곳에 불을 꺼라. 이제 스위치를 다시 올려 당신 속에 오랫동안 잠자던 거룩한 운명을 향해 하나님의 진리의 빛을 비추라. 요컨대 나는 당신 속에 있는 대담한 믿음을 깨우고 싶다. 그 과정에서 당신이 하나님만 한 크기의 목적과 잠재력에 다시금 연결되기를 바란다. 그래서 이 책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대담성의, 대담성의 신학을 담은 책이라고 할 수 있겠다. 듣도 보도 못한 신학인가? 하지만 이것은 정말로 중요한 신학이다. 인간을 위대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연결시켜 위대한 일을 이루도록 만들지 못하는 신학이라면 결코 성경적인 신학이라고 할 수 없다. 하나님이 불가능한 일을 이루실 줄을 믿지 못한다면 크리스천의 삶은 삶의 백미를 놓치고 있는 것이다. 좀 더 심하게 말하면 가슴이 뛸 정도로 큰 비전을 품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다. 이 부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불가능한 일을 이루실 줄 믿지 못한다면 크리스천의 삶의 백미를 놓치고 있는 것이다. 좀 더 심하게 말하면 가슴이 뛸 정도로 큰 비전을 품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다. 대담한 믿음은 진정한 기독교를 구성하는 원재료다. 이 믿음만 있으면 당신과 나 같은 평범한 사람도 위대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다. 믿음의 눈으로 보면 평범한 일상이 더없이 흥미진진해지고 영적 성장의, 성장의 엔진이 불을 뿜는다. 대부분의 크리스천들은 자신의 믿음에 대담함이란 단어를 갖다 붙이지 않는다. 하지만 현재 상태를 대담하게 뒤엎는 것이야말로 복음의 핵심이 아니던가. 이 땅에서 예수님의 삶도 대담하기 짝이 없었다. 그래서 믿음의 삶은 곧 대담한 삶이다.
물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믿음이 있다. 믿음은 구원의 선행 조건이다. 하지만 일단 구원을 받고 나면 우리는 믿음의 영적인 생각이나 좋은 감정 정도로만 본다. 죽어서 천국에 갈 정도의 믿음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런 믿음으로는 주일 아침 예배에 참석하고 기도와 헌금 생활을 하기에도 벅차다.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성경 속 믿음의 사람들처럼 위대한 일을 이룰 만한 믿음이 당신에게 있는가? 이 부분 다시 한번 읽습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성경 속 믿음의 사람들처럼 위대한 일을 이룰 만한 믿음이 당신에게 있는가? 우리 대부분은 그런 믿음의 발꿈치도 따라가지 못한다. 이런 현실에서 오는 자괴감은 이루 말할 수 없다. 자신의 영적 삶을 돌아보면 영웅 속 영웅들의 삶과 달라도 너무 다르다. 그래서 열등감과 실패감이 밀려온다. 심지어 내 믿음이 가짜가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기도 한다. 내가 아는 사람들 중에는 자신의 믿음에 회의가 생겨 결국 신앙을 포기한 이들도 있다. 솔직히 수많은 사람에게 믿음이란 주제는 뜨거운 감자다. 오랫동안 믿음은 남용과 오용, 왜곡의 대상이었다. 심지어 다음과 같은 일종의 고객 맞춤 믿음까지 나타날 정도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믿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너무 부담스럽다면 쉽고 돈도 들지 않는 믿음으로 갈아타라. 첨단 시대를 사는 지성인으로서 기적 같은 것을 믿지 못하겠거든 안전한 길로 가라. 초자연적인 역사를 위한 기도는 하지 말라. 병을 고쳐달라는 기도도 하지 말라. 이런 기도를 했다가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으면 어떻게 하는가? 내가 아는 많은 크리스찬이 무기력증에 빠져있다. 외상 후 믿음장애에 걸려 멍하니 바닥에 주저앉아 있다. 당신도 그런가? 믿음의 발을 내디뎠다가 크게 넘어진 뒤로 영적으로 근근히 살아가고 있는가? 평범한 영적 수준에 안주해 있는가?
그렇더라도 뒷걸음질은 답이 아니다. 하나님께는 믿음 외에 다른 계획이 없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서 분명히 그렇게 말하고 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이 말씀 그대로다. 믿음은 단순한 천국행 티켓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게 한 주춧돌이다. 세상에 진정으로 평생을 쏟을 가치가 있는 것은 믿음밖에 없다. 많은 사람이 믿음을 비성경적으로 왜곡했다. 그렇다고 믿음으로 얻을 수 있는 인생의 변화에 대한 약속을 포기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다. 과거의 나쁜 경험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삶에서 행하려는 놀라운 일을 포기하면 안 된다. 더 좋은 길을 찾아야 한다. 하나님이 불가능한 일을 행하시리라 믿는다면, 하나님께는 하나님께 불가능한 일을 이루어달라고 선포하며 기도한다면, 그분의 영광을 위해 대담하게 행동한다면 이 책에서 답을 얻을 것이다. 자, 파트 일은 대담한 믿음 열기, 이것이 선포 기도다. 챕터 일, 하나님의 한복판에 서라. 여호수아처럼 과감히 믿음의 발을 내디딜지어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능력을 굳게 믿고 굳게 믿고 전쟁을 벌여 세상을 변화시키기를 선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도록 합니다. 파트 일의 어, 챕터 일은 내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와 설렘으로 이 책의 이 책을 내용을 들으시기를 바라고, 가능하시면 어, 선포기도 한번 사 보시기를 바랍니다. 평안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